야, 님들, 제가 저번에 오르디네몬 설명을 드렸죠. 만들려면 적립코인 200개가 필요하고 또 진화할 때 현금 1000억이 든다. 아니 현금이래. 비트 1000억이 든다 그랬는데 그때 말했다시피 테스트 서버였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바뀔 수도 있다 했는데 이번에 바뀐 게 나왔습니다. 자, 내용 보면 일단 상향이 됐어요. 얘가 전용 특성인데 상대 몬스터가 80% 이상일 때는 요 상대 보유 HP 2%당 데미지 0.8%겠죠? 0.8%가 증가하고 상대가 80% 이상이 아닐 때, 그 이하일 때죠. 잠깐만, 이러면 그럴 일은 없겠지만 정확히 80%면 뭐가 나가요? 이 아래는 미만이어야 되는 거 아니냐? 자, 암튼 얘가 상향을 먹었고 또 만드는 비용이 아직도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반값이 됐어요. 원래 100억 비트 압축 디스크 10개 총 1000억이죠. 근데 5개로 줄었어요. 그래서 500억이 됐는데 이것도 아직 테스트 서버입니다. 그래서 또 바뀔 수도 있어. 근데 뭐 사람들 말하는 거 들어보면 아직도 뭐 가격에 비하면 후진 편이다 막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건 내가 디알 알못이라 잘 모르겠고, 그래서 더 만약에 싸게 바뀌면 저는 오르디네몬을 만들 생각이 있습니다. 지금 적립코인 275개가 있고 또 마스테몬 만들려고 준비하던 오파니몬 2마리가 110이기 때문에 얘네 122개를 찍어주면 되거든요. 그럼 만들 수 있는데 더 안 써지면 안 만들 것 같고, 암튼 그거 말고도 제가 지금 이렇게 드라코몬 2마리를 99, 98까지 키워놨습니다. 얘네 왜 키우냐? 자, 이제 로얄나이츠 엑자몬이 있죠. 요 엑자몬을 만들려면 브레이크 드라몬과 슬레이어 드라몬 요 둘을 합체 진화해야 됩니다. 저번에 볼토바우타몬 5% 확률로 22트 만에 진화했던 것처럼 얘도 슬레이어 드라몬, 브레이크 드라몬 가지고 합체 진화를 해서 5% 확률로 성공을 하는 거예요. 얘가 옛날엔 자주 쓰였는데 지금은 안 쓰입니다. 부져가지고. 근데 얘를 왜 만드냐? 그 디지몬 마스터즈의 엑자몬 X상체가 나왔잖아요. 이게 둘이 같은 회사다 보니까 한쪽에 나오면은 그 디지몬에 대한 라이센스를 대충 얻은 거라서 DR에도 나옵니다. 실제로 DR에 최근에 나온 것들이 다 디마에 먼저 나왔죠. 뭐 메디벌 듀크몬이라든가 미네랄버몬 X상체라든가 오르디네몬이라든가, 그리고 또 최근에 공지에 엑자몬 X가 다음에 개발 중이다 라는 그 얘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엑자몬 준비를 한번 해보려 합니다. 또 근데 얘를 지금 만들면 안 되는 게 DR의 프로모션이라는 게 있어요. 캐시 샵 가면 지금은 이렇게 골드코인 파는 골드코인 프로모션 시즌인데 이 시즌이 뭐가 중요하냐, 골드코인에서 개구리 코스튬이 나오는데 보시면 경험치 100% 증가, 기간제죠. 골드코인 시즌에 이렇게 옵션이 붙습니다. 팔의 눈 상자라고 오구도몬 재료 뽑는 상자에서는 다크 에어리어가 나오는데 그때 프로모션 때는 여기에 능력치가 생기고요. 그런 식으로 프로모션 관련 때 뭐가 생기는데 이제 엑자몬 진화 세트 상자를 팔 때가 있습니다. 요거 있죠. 요거를 캐시 샵에서 팔 때 엑자몬 진화 확률이 2배가 돼요. 5%에서 10%가 돼. 근데 엑자몬 X가 개발 중이야. 그러면 곧 엑자몬 프로모션이 하지 않을까요? 공지사항 봐. 엑자몬 진화 세트 상자가 최근에 한 게, 상당히 최근에 했네. 2021년 11월 12일에 했었거든요. 근데 벨페몬이 보시면 11월 19일 날 했죠. 그 전에는 벨페몬이 6월 23일 날 했어. 그리고 그 전에 엑자몬은 6월 9일이었단 말이야. 암튼 패턴을 보면 대충 다음 프로모션은 엑자몬 진화 세트 상자의 확률이 높다 라고 그냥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엑자몬 진화 세트 상자를 제가 사람들한테 사고 있고, 저번에 골드코인에서 많이 나와가지고 몇 개 많이 갖고 있죠. 그러기 위해선 일단 두 마리를 110을 찍어야 됩니다. 디알이 78부터인가 77부터 경험치통이 똑같다고 제가 많이 설명드렸죠. 114 메기핵과 98 드라코몬 경험치통이 똑같아요. 그래서 레벨 100까지 업하는 게 헬 구간인데 100부터 110은 2시간 안에 찍습니다. 왜냐? 그럼 보여드릴게요. 이 둘을 100을 찍어야 되니까 이 성장의 고급 경험치 스크롤로 빠르게 둘 다 100을 찍어버리고요. 자, 한 마리 100 찍고 나머지 100을 찍어. 좋아! 자, 그럼 이제 디지몬 미궁 하드로 갑니다. 가기 전에 일단 애들을 진화시켜놔야겠죠? 이게 미궁 안에서는 도망가거나 배틀에 지면은 그 미궁에서 추방당하고 1시간이라는 시간 제한이 생기기 때문에 거기서는 배틀에 절대 지면 안 돼요. 다음 버프를 싹 다 빨아줍니다. 한 1시간 정도 하면은 될까? 대충 1시간 어치 빨아주고요. 개같은 버프 아이템이 뒤지게 많은데 디알은 이렇게 아이템 사용 간격이 있기 때문에 10분짜리를 총 6개씩 먹어야 되는데 버프가 뒤지게 많다 보니까 먹는데 한 세월이에요. 일단 경험치 버프 다 받고, 그리고 우비도 좀 꺼내 입자. 이 우비가 한 달 단위로 50만 이상 지르면 우비를 줍니다. 이거는 입으면 졸라 세져요. 남자 거는 버려. 아따 미궁으로. 자, 이제 여기서 돌아다니다 보면 아마게몬이 잡힙니다. 전투에. 거기서 그 새끼를 조지면 돼요. 나왔죠? 일단 때리기 전에 미리 소환해서 잡아야겠지. 그래야 경험치를 다 얻으니까. 우와, 쎄쎄. 보면 경험치를 4억 6천씩 주죠? 경험치가 한 번 잡았는데 24%가 올랐어요. 1에서 100에서 110이 쉬운 겁니다. 그리고 지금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특수카드 한번 쓰고 일반 카드로 잡을게요. 왜냐면 일반 카드를 처음부터 쓰면은 이게 HP 50% 감소가 있기 때문에 내가 죽을 수도 있어. 그러면 개손해니까 미궁에서 나가지니까 안전하게 합시다. 뭐 특수카드 어차피 지금 뒤지게 많거든요. 근데 이게 경험치 4억 6천씩 지금 주긴 하는데 이게 업하면서 점점 얻는 게 줄어듭니다. 110이 넘어가면은 완전 줄어들어요. 그래서 110부터는 상위 던전 가야 돼요. 개같은 아마게몬 컷! 야, 둘 다 100일 찍었어. 암튼 이렇게 사냥하면 된다는 거. 지금 벌써 109에 이제 얘 잡으면 96.64%. 이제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둘 다 110을 찍습니다. 여기 들어온 지 버프 시간 17분 남았으니까 43분 사냥했죠. 1시간도 안 됐네. 두 마리 110. 보물상자 누르면 3층 가는 징표 중 하나 나오거나 아마게몬 5마리가 나오는데 보물상자에서 나오는 아마게몬 5마리는 경험치를 안 줍니다. 그래서 그냥 혼자 사냥용으로 들어올 땐 절대 누르면 안 돼요. 일로와 마지막 아마게몬 건방진 거미새끼 헤리약! 야! 쌍으로 110 찍어버렸습니다. 이제 그냥 나가면 돼. 안녕히 계세요.
왜 안 나가지냐? 자, 안 나가지니까 보물상자로서 아마게몬을 걸릴라 했는데 징표를 줬네요. 자, 여기서 그냥 도망가 줍니다. 그러면 추방. 좋아라. 자, 이제 뭘 해야 되냐? 이게 둘 다 브레이크 드라몬이잖아요, 보면. 그래서 한쪽을 슬레이어 드라몬으로 카드 진화해야 됩니다. 물론 제가 구해놨어요. 하나는 엑자몬 진화 세트 상자에서 이걸 까면은 이게 이렇게 세 개가 나와요. 진화 리턴, 레어몬 진화 리턴, 그리고 슬레이어 드라몬 1카. 이 진화에 실패하면 레어몬이 되기 때문에 슬레이어 드라몬을 다시 레어몬 진화 리턴으로 돌려준 다음에 이거 돌려주면 다시 브레이크 드라몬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슬레이어 드라몬을 한 번 더 진화하고 도전을 해야 됩니다. 개 귀찮죠. 그리고 그 전 단계인 코어 드라몬 청과 윙드라몬 미리 구해놨죠. 일단 보코몬한테 가자. 이게 코어 드라몬 청으로 진화시킨 애한테 레어몬 진화 리턴을 써야 되고, 진화 안 한 애한테는 그냥 진화 리턴 써야 됩니다. 그냥 진화 리턴을 코어 드라몬 청에다 쓰면은 성숙기 완전체 요 카드 진화 해야 되는 거 있죠. 얘네도 또 해야 돼. 하지만 레질리만 하면 궁극체만 하면 되기 때문에 일단 코어 청부터 해줍니다. 진행시켜. 요 새 이름 입력을 청으로 쓸게요. 우리 사스케를 브레이크로 쓰고, 좋아, 성숙기 해주고 완전체 해주고, 그럼 마지막 궁극체까지. 야, 씨, 생긴 거 봐라. 개멋있다.
진짜 진화를 변경할 거야.
야, 이러면 슬레이어 드라몬이 됐죠? 미쳤다. 개멋있다. 이게 <laughs> 디지몬이지. 이거 코어드라몬 청하고 녹하고 차이가 있나? 한번 볼까요? 나갔다 들어와가지고 일단 진화 초기화 시킵시다. 드라코몬 때는 똑같으니까 드라코몬은 그냥 살짝만 봐보자. 자, 평타부터 볼게요. 아, 찰싹! 아우, 귀엽네. 자, 1번 스킬은 베이비 프레스, 근거리 단일기고요. 드라코몬, 엑자몬 얘네가 아마, 야, 멋있네. 아마 10주년 때 나왔을 거야. 이제 알파몬 다음에 게임기 주인공으로 엑자몬이 나왔고 그 다음 주인공이 제스몬이었죠. 자, 아무튼 2번 스킬은 지슈르넨, 원거리 단일기고요. 뭔 뜻이냐? 아, 아가리에서 분필이 튀어나오네요. 자, 일단 둘 다 성숙기 진화해봅시다. 코드라몬 청, 코드라몬 노. 스킬 이름은? 오, 스킬 이름 달라. 평타는 똑같을 것 같은데 일단 때려봅시다. 찰싹! 그냥 복사 붙여넣기. 그럼 2번 스킬 한 번씩 보자. 코어드라몬 녹의 2번 스킬은 스트라이크 bomber, 근거리 단일기고요. 야, 꼬리로 탁 쳐버리죠. 그리고 코어드라몬 청의 2번 스킬 블루 프레어 브레스, 근거리 단일기입니다. 아, 다르네. 파란 불꽃이네. 코어드라몬 녹의 3번 스킬이 이제 그린 프레어 브레스. 아, 이게 똑같구나. 이런 미친. 하지만 청의 2번 스킬은 지슈르넨 2입니다. 원거리 단일기죠. 오, 그냥 냉동빔. 자, 이제 완전체. 야, 윙드라몬과 얘 뭐였냐? 그라운드라몬이죠? 에이, 냅다. 어깨에 난 팔로 때려버리고 윙드라몬이 그냥 올려치기. 야, 윙드라몬이 확실히 좀 멋있다잉. 자, 그라운드라몬 먼저 봅시다. 1번 스킬은 스크라프레스 크로, 근거리 단일기고요. 평타랑 비슷할 것 같은데 어째? 아직? 평범하구만. 자, 2번 스킬은 메가톤 해머 크래시.
야! 메가톤이 왜 이렇게 유치해 보이냐? 그냥 무게 단위일 뿐인데. 메가톤이면 몇 킬로냐? 10억 킬로그램인가? 자, 이제 윙드라몬의 1번 스킬은 Brace Sonic Breath. 얘는 전공기네? 야, 그냥 화둔 호화구슬. 자, 그리고 2번 스킬은 Explode Sonic Lance입니다. 이름 졸라 화려하네? 아, 그냥 대가리로 찌르기인데 겁먹 오지게 부렸죠. 게임 이름, 아니 스킬 이름에. 이건 그냥 불뿜기인데 말이야. Brace Sonic Breath 이지랄. 자, 이제 대망의 궁극체 브레이크 드라몬과 슬레이어 드라몬입니다. 얘네가 합체해서 엑자몬이 되는 건데 이미지가 어떻게 얘네가 엑자몬이 되지? 둘 다 평타부터 보자. 안 깨물기! 아, 찰싹! 얘는 검으로 때리죠. 자, 브레이크 먼저 봅시다. 1번 스킬은 디스토리어 드러쉬. 디스토리어드 러쉬겠죠? 드러쉬가 아니라. 자, 아무튼 2번 스킬은 인피니티 보링. 야, 이건 좀 멋있다잉. 자, 이제 슬레이어 드라몬 1번 스킬 천룡 참파. 전공기네요. 싹! 아, 얘넨 멋이 없다. 다 이펙트가 밋밋하네. 자, 2번 스킬은 승룡 참파입니다. 야, 이거 옛날 본 적 있다. 슬레이어 드라몬이 12년 전인가? 11년 전인가? 배틀존에 좀 많이 보였거든요. 요 질풍 저격 특성. 그때 저격 특성이 제일 좋았을 거야. 그래서 자주 보였는데, 야, 이 스킬 기억나네. 자, 아무튼 대충 이렇게 봤고, 얘네를 어디서 진화하냐? 할매몬 마을이었을 거야. 여기에 이제 칼리가 있죠? 아, 여기 있네. 나는 지금껏 전설로만 내려오던 엑자몬에 대해 연구했어. 드디어 비밀을 풀었지. 엑자몬이요? 일단 최소 105인 슬레이어 드라몬과 브레이크 드라몬이 필요해. 알겠지? 자, 얘는 확정 진화하려면 몇 번을 실패해야 되냐? 요 한 번 실패할 때마다 용재 증명을 주는데 총 30개가 필요한 거 보니까 요 용재 증명 30개가 있으면 확정 강화되죠? 제가 여기 5개 있는 게 시도한 게 아니라 여기 요 출석 체크 보드가 있거든요. 여기서 용재 증명을 하나씩 줘. 그걸로 모은 거고, 아무튼 만들었으니까 지금 5%지만 한번 진화해봅시다. 자, 리더 디지몬에서 풀고, 네, 지금 진화하겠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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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하네. 이런 진화 실패했어. 아, 얜 양심이 있네. 할배모는 미안하네 이지랄 하는데. 자, 이러면 둘 다 레어몬이 됐죠. 이러면 여기서 못 돌리나? 여긴 보코몬 없니? 아유, 보코몬 있네. 여기서 하면 되겠죠? 일단 진화 리턴. 기다려봐. 사스케한테 진화 리턴을 써야 돼요. 써주고, 그리고 새 이름 입력한테 레어몬 진화 리턴. 그렇지. 그리고 다시 한번 카드 진화 해줍니다. 새 이름 입력을 딱 한 번만 더 해보자. 이거 해보고 안 되면은 다음에 엑자몬 프로모션 때 한번 도전해봅시다. 그때는 확률 10%니까 금방 성공할 거야. 안녕 칼리, 한 번만 더 해볼게. 아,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뿅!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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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우와! 아, 미안하네. 아, 이렇게 실패했는데 다음에 나올 엑자몬 X상체를 위해 얘네들을 110 찍어놨고요. 프로모션 때 봅시다. 엑자몬 멸망전 가자.